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진통장 318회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송보입니다.
예, 정상호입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안녕히 잘 지내셨습니까? 잘 지내셨습니까?
저야 항상 똑같이 잘 지냈습니다.
<laughs> 항상 똑같이 잘 지내시나요?
<laughs> 예,
요즘은 정상호님은 뭐가 즐거운 일들이 뭐가 있나요?
즐거운 일이요. 아직 연초라서 크게 뭐 작년하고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러시구나. 그래도, 근데 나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진짜 시간이 정말 옛날 어른들이 시간 빨리 간다 그러잖아요.
예, 예.
요즘 난 그걸 정말 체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시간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 나이 아니잖아요.
저도. 아, 근데 확실히 코로나 이후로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라고,
정상호님. 코로나 3년 정도 햇수로 19년 12월이니까 꼬박 2020, 21, 22.
예, 거의 3년이죠.
그러네요.
예.
3년, 만 3년이 지나갔네요. 그렇죠?
특히 22년이 너무 금방 간 것 같아가지고,
그러네요. 그 다음에 좀 활동 범위도 좀 코로나로 좀 좁아진 것도 없지 않아 있고요. 그렇죠. 좀 더 좀 덜 자유로웠죠.
예, 맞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은 캐논에서 나오는 L렌즈는 어떤 렌즈인가? 라는 질문이 들어왔어요. 캐논에 이제 제가 100mm 매크로 렌즈라든가 70에 200이라든가 24mm 1.4L이라든가 85mm 1.2L이라든가 그런 렌즈들은 리뷰는 해드린 게 꽤 돼요. 사진통장에서.
아, 그래.
예. 그런데 이제 그때그때 잠깐 잠깐들은 이제 소개를 좀 시켜드렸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캐논 카메라 브랜드 이야기.
음, 예, 예, 맞습니다.
그것도 사진통장에서 했었잖아요. 거기서들도 조금 다루긴 했었는데 요것만 딱 띄어서 다루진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캐논에서 나오는 L렌즈는 이제 질문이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캐논에서 L렌즈라는 게 살라 그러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렌즈이냐.
예.
거기에는 아마 이런 내용도 포함될 것 같아요. 이게 성능이 좋은 거냐?
근데
어떤 정도의 렌즈냐? <laughs> 그걸 좀,
금액을 보시면은 비싸기 때문에 아, 성능은 보장이 된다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L렌즈들을 꽤나 많이 썼어요. 그 다음에 직업적으로 일을 할 때도 니콘도 많이 썼지만은 캐논 쪽도 많이 썼거든요.
음, 예. 음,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제가 썼던 거는 뉴 F1.
뉴 F1 body를 가 나왔을 때 이제 90년도, 그건 이제 80년대에 나오긴 했는데 89년도인가 그쯤에 제가 뉴 F1 body를 구매를 하거든요.
예. 어,
그랬을 때 이제 렌즈를 2035 L 렌즈가 있었어요.
203.
아, 그 다음에 24mm, 2035 L 렌즈, 24mm 1.4 L 렌즈.
아,
이게 이제 EF mount, 그러니까 전자 AF mount가 아닌 FD mount에도 존재했던 렌즈들이거든요.
예. 어,
근데 그때 2035가 그때는 이제 3.5L이죠. 3.5 밝기가.
어,
24mm가 1.4, 그 다음에 이제 50mm는 그냥 1.4를 표준 렌즈를 썼었고, 50mm는 사실은 1.2 렌즈가 있어요.
예. 그것도 L렌즈.
FD에서. 근데 저는 그냥 그 1.4를 썼었고, 85mm 1.2L. 그 다음에 줌 렌즈에서 그 802배 F4L 렌즈가 있어요. FD.
어, 예.
그거하고 300mm 2.8 L 렌즈.
300mm 2.8. 굉장히, <laughs> 굉장히 밝네요.
어, <laughs> 그거 이제 자동차 사진 찍을 때 필요해갖고, 그거를 이제 구매해서 썼던 기억이 있는데, 결론부터 얘기를 하면은, 캐논에서 나오는 L렌즈는 캐논사에서 발매하는 렌즈 중에 가장 top class에 포함되는 렌즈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L이라는 건 대부분 다 아실 거예요. 이제 블로그라든가 이런 데를 많이 써 있기 때문에 럭셔리의 약자죠.
예.
고급.
어,
그런 것들이 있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거다. 그다음에 일본 내에서는 우리나라에서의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보다 일본 내에서는 더 유명해요. 일본 내에서는.
그래도 자국의 브랜드라.
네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FD 렌즈, L렌즈가 발매되고 막 그래 한참 발매될 때 그 당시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캐논 쪽보다는 니콘을 많이 쓰는 선호가 있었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캐논의 L렌즈가 좋은 줄 알지만 니콘의 이제 수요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렇고 오히려 일본에서는 캐논의 L렌즈의 가치가 더 높게 평가됐었죠.
아,
그리고 지금 이제 EF, 그 다음에 이제 86년도에 650 body가 만들어지잖아요. AF.
예.
그게 이제 EF mount로 바꾸죠.
마운트. 예.
FD mount에서 이제 마운트가 커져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뒷 구경이 크게 만들게 되면 렌즈를 설계할 때 굉장히 좀 더 수월해지고 고성능의 렌즈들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음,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EF mount가 바뀌고 그게 이제 쭉 오고 이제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제 RF로 나오죠.
RF로 바뀌었죠. 예.
그래갖고 마운트가 그때 EFM mirrorless가 나왔을 때는 EFM이라 그래갖고 예, 그건 이미지 센서만 좀 작았는데 요번에는 이제 RF로 해갖고 또 한 번 또 변경이 되죠.
예, 예. 거기서 또 저도 이제 방송 준비하면서 캐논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RF 렌즈로 위주로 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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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그러니까 뭐 백포커스 짧아지고 뭐 구경 더 커지고 해서 그 말씀해 주셨던 거 설계 용이성이 있어가지고 예, 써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laughs> 고성, 맞아요. 그런 얘기 나올 거예요. 설계하는 입장에서, 메커니즘적인 입장에서 보게 되면 훨씬 유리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고성능의 렌즈를 만들 것도 훨씬 편하기도 하고 그런 이점들이 있기 때문에 마운트를 바꾸는데, 니콘에서는 이제 바꾸지 못했던 것들이 워낙 수요 깔아놓은 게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했는데, 결국은 니콘에서도 Z mount로 바꾸잖아요.
그렇죠. <laughs> Z 마운트로 바꿨죠. 예.
그건 이제 물리적인 한계에 부닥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캐논이 오히려 그런 쪽에서는 빨랐죠.
예.
미놀타, 지금은 이제 소니죠.
예.
미놀타의 당시에 85년도 같이 나올 때 미놀타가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니콘 나오고 캐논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AF 시대가 도래할 때 디지털 말고 그때 이제 마운트를 니콘을 안 바꾸고 미놀타 쪽하고 캐논은 바꿔요.
아, 예. 예, 예, 예. 캐논은
그렇게 해갖고 이제 한 발 발빠르게 움직이는 계기가 되기도 했죠. 그래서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캐논에서 나오는 렌즈 중에 최상급의 렌즈가 L 렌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되고요. 보통의 이제 L 렌즈들은 렌즈가 밝거나 또는 비구면 렌즈의 요소를 채용을 하거나 그 다음에 형석이나 인공 형석인 UD 렌즈를 해갖고 색수차를 제거한 렌즈를 만들어낼 때 보통 L 렌즈라고 명칭을 부여해요.
예. L렌즈. 예. 맞아요.
니콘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제 색수차 제거한 렌즈들은 ED 렌즈라고 금테 두르죠.
예, 예, 맞아요. 예.
캐논은 빨간 테지만 금테 두르기도 하고, 니콘에서는 근데 비구면 렌즈가 들어간 거에는 별도의 명칭을 칭하는 건 없어요.
니콘.
다만 이제 58mm 1.2 녹트 렌즈가 있죠.
예.
요즘도 복각돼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니콘에서요?
예, 58mm 1.2 녹트 렌즈가 있을 텐데 그게 아마 복각돼서 나올 거예요.
아,
예전에도 있었거든요. 그 렌즈 하나만 유일하게 녹트라고 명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구면 요소가 들어갔어도 니콘에서는 별 얘기들을 없었고, 라이카에서는 이제 색수차 지우는 색수차를 제거한 렌즈들을 이제 저기 아포, 그 다음에 비구면 쓴 걸 뭐 aspherical, 그런 것들이 뭐 탐론이나 이런 데서는 명칭은 다르지만 같은 개념의 렌즈고, 캐논은 본론으로 돌아서 캐논은 그런 고급 사양의 렌즈들 만든 렌즈들을 전체적으로 L렌즈로 평칭을 하고 빨간 테를 두르죠.
아, 예, 맞아요. 예. 음, L렌즈랑. 예,
그래서 그림 좀 보면서 좀 사진 좀 보면서, 이건 이제 캐논 제가 그 일본 캐논 거기서 갖고 온 사진들이에요.
어,
제가 찍은 건 아니고 일본 그냥 이제 홈페이지죠. 일본 본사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건데, 이쪽에 이제 시네 렌즈들 해갖고 굉장히 글쎄요, 모르겠어요.
예.
이 캐논 쪽에서는 렌즈 홍보를 굉장히 많이 하는 축에 들어요.
아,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지 않나 <laughs> 이렇게 보고요. 사실 캐논이라는 회사는 1933년, 그러니까 캐논 브랜드, 캐논 카메라 브랜드 이야기 했을 때 했던 얘기인데 잠시 조금 얘기해드리면 1933년 전기광학연구소, 우리나라로 굳이 번역을 하면 거기서 이제 출발했고 이게 캐논의 시초예요.
예. 음,
그래갖고 사명을 이제 캐논이라는 거는 이제 1947년도에 바꾸게 되고요.
예.
현재 캐논 로고 있죠. 로고도 몇 번 바뀌거든요.
예,
서너 번 바뀌는데 현재 로고는 1956년도에 바뀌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이제 큰 것들은 그러고요. 그 다음에 1969년에 캐논에서 비구면 렌즈를 사용한 FL55mm 1.2AL을 카메라쇼 같은 데 출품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이게 비구면
아,
렌즈거든요. 이런 게. 그거 비구면 렌즈를 왜 렌즈에다 채용을 하게 되냐면 렌즈가 밝은 렌즈들을 쓰게 되죠.
예.
그러면 렌즈 구경이 커지게 되면 주변부에서 들어오는 굴절각들이 커져요. 그러면은 한 점에 모이질 못해 갖고 샤프한 상을 만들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비구면으로 만들어 주는 건데, 비구면 렌즈도 몇 가지가 있죠. 진짜 유리를 절삭을 하는 거, 그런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초창기에는 정말 유리를 정밀하게 가공을 해갖고 해서 비쌌어요.
유리로,
그 다음에 이제 캐논에서 또 이제 그 다음으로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제 플라스틱 몰드 비구면이라는 게 있고요.
몰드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고정밀 프레스로 찍는 게 있거든요. 프레스로 대구경 유리 몰드 비구면, 이런 것들을 이제 실용화해요. 그래서 처음에 그게 나오고 그 2년 후에 그거를 이제 카메라 쇼에서 발표 보여주고, 그 다음에 2년 후에 실제로 1971년도에 대구경 비구면을 채용한 FD 55mm 1.2 AL 렌즈를 생산을 하는데, 그때는 뭐 빨간 테를 두르거나 L 렌즈라고 딱 뭐 표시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예. 이제 실제로 판매, 예. 음,
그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사진 볼까요? 이건 뭐냐면 좌측에 있는 게 형석이에요.
아, 그게, 아,
저거를 가공을 해서 이제 유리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저게 이제 불화칼슘의 결정체거든요. 그래서 형석은 색수차를 제거할 때 가장 좋은 원석이에요.
물질이라고 하죠. 원석.
원석.
예,
저거를 이제 가공을 하는 건데, 색수차는 굴절률도 있지만은 분산율 때문에 이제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무지개색 스펙트럼을 통과하게 되면 청색, 녹색, 적색이 되잖아요.
예. 색이 나눠져서. 예.
그게 이제 나중에 분산이 일정하게 이루어져 갖고 한 점에 모여야지 이제 되는데, 그게 이제 한 점에 모이질 않는 거예요.
음,
그래서 비구면 렌즈는 아까 말했듯이, 아까 얘기를 안 해드렸구나. <laughs> 비구면 렌즈를 채용하게 되면 구면 수차라든가 콤마 수차 또는 왜곡 수차 이런 부분들을 많이 제거가 되면서 잔존 수차들이 제거가 되면서 이미지 퀄리티가 높아지는 거예요.
예. 예.
근데 만약에 비구면 렌즈가 없는 건 그러면 그 수차들을 어떻게 제거하느냐? 왜곡 수차를 제외한 나머지 왜곡 수차하고 색 수차를 제외한 나머지 수차들은 조리개를 조이면 어느 정도 개선이 돼요.
아,
주변에 들어온 빛을 안 사용하면 되니까.
예.
그런데 색수차는 조리개를 조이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이거는 분산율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분산율이 낮은 재질의 초재 유리들 또는 그 유리들을 섞어서 써줘야 되는 건데, 가장 분산율이 낮은 것 중에서는 형석을 그 색수차 제거용으로 가장 대표격으로 쓰는 재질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갖고 삼색 수차, 그전에는 이제 볼록 렌즈하고 오목 렌즈를 붙여요. 그렇게 되면 그거는 이제 achromatic이라 그래요. 그거는 이제 이색 수차까지는 제거가 되는데 삼색 수차까지는 보정이 안 돼요. 그래서 형석을 쓴 렌즈는 apochromatic 렌즈.
많이 들어갔던 <laughs> 그 유명한 예.
그 삼색 수차 제거. 그래서 우리가 그냥 짧게 쓸 때는 아포 렌즈, 아포 렌즈 이렇게 했는데 그건 이제 apochromatic 렌즈라고 따로 명칭을 하는 거고요.
예.
그래서 1969년 5월에 세계에서 처음으로 일반 소비자용으로 발매된 렌즈, 형석 렌즈를 채용한 FL 300mm 5.6 렌즈를 발매를 해요. 그 렌즈가 이 렌즈예요.
음, 빨간 태가 아니라 녹색 태네.
<laughs> 그 다음에 뭐 L렌즈라고도 제가 볼 때는 표시가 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아까 말했던 55mm 1.2 AL 렌즈하고 이 300mm 5.6 69년도에 만들어졌다 그랬잖아요.
예.
이게 결국은 L렌즈의 이제 시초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사진 볼까요? 자, 요거는 제가 그냥 간단하게 찍은 건데요.
이거는 좀 익숙한 것 같아요.
이거 아마 사진 통장에서 100mm 매크로 렌즈 해줄 때도 좀 설명을 해드린 것 같은데, 도대체 L렌즈는 어떻게 표시를 하느냐?
예. 예.
이렇게 봤을 때 캐논, 글자가 캐논, 매크로, 렌즈 EF.
빨간 태
그러니까 캐논에서 매크로 렌즈, 매크로는 근접 촬영할 때 수차가 보정된 렌즈죠. 매크로 렌즈, 이거 EF는 EF mount. 100mm 렌즈 초점거리 1대 2.8 최대 밝기.
2.8.
그다음 L이라고 써 있잖아요, 빨갛게.
예.
저게 이제 L렌즈를 표시하는 거고, IS는 이제 손떨림 방지, USM은 캐논의 초음파 모터가 채용된 렌즈고, 대표적으로 렌즈 앞부분에 저렇게 빨간색으로 테를 두른다.
좀 항상 볼 때마다 아, 비싼 렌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고급 렌즈군으로 L렌즈는 제 생각에는 아마 top class 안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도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잠깐만 넘어갈 거예요. 우리 얼굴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
그 다음에 이제 번외로 L렌즈 외에 캐논에서 이제 초기 FD 렌즈, FD가 이제 초기형이 있고 후기형이 있어요.
예.
New FD가 있고 그냥 FD가 있거든요.
음, 예.
FD 렌즈를 만들 때 SSC라고 빨갛게 글자가 적힌 게 있어요. 캐논에.
음,
그거를 갖고 이제 보통 판매하시는 분들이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게 그 당시에 L렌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니에요. 그거는 뭐냐 하면 그 전에 이제 SC라고 표시되는 렌즈가 있어요. FL 버전에서.
예.
그거는 이제 spectral coating의 약자고, FD 렌즈, New FD는 80년대에 만들어지는 거고요.
예.
New F1에 맞추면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고, 그 전에 만들어진 FD 렌즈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50mm 1.4 렌즈에 SSC라고 빨갛게 딱 찍혀 있는 게 있어요. 50mm FD 1.4, FD 50mm 1.4 SSC. 그게 빨간색이에요.
음,
그거는 뭐냐 하면 그게 이제 멀티 코팅이 돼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거의 약자가 super spectral coating이에요. 슈퍼. <laughs>
저는 SC라 해서 싱글 코팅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 스펙트라 코팅.
그런 spectral coating. 그래갖고 SSC는 super spectral coating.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멀티 코팅이 본격적으로 되는 거죠.
음,
그 메커니즘 쪽으로 보면은 뭐 캐논의 코팅도 굉장히 뛰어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후지의 뭐 EBC 코팅, electronic beam coating, 뭐 그런 부분들.
예.
캐논의, 니콘에서는 또 특별히 그런 것들을 또 쓰진 않아요, 니콘은.
이거는,
그다음 니콘도 멀티 코팅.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멀티 코팅을 일본 쪽에서 최초로 한 거는 이제 펜탁스잖아요.
예.
71년도 ES에 나왔을 때 이제 슈퍼 타쿠마 나왔을 때 렌즈.
음,
그런 렌즈들인데, SMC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갖고 그게 아마 최초의 멀티 코팅이 되면서 그 다음에 다른 회사들도 계속 채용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이스에서는 T-Star, T 코팅. 그거 굉장히 유명한 코팅이고 일명 무반사 코팅이라고 하는 거고.
예, 맞아요. 티코팅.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와서 <laughs> SSC라고 쓴 거는 L렌즈는 아니에요. 그거는 코팅을 새로운 코팅, 당시에 새로운 코팅을 했을 때 빨갛게 각인을 했는데 간혹 가다가 그게 L렌즈가 아니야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번외로 제가 좀 말씀을 드려요.
어,
현 시점에 와서는 그 당시에 아까 말했듯이 70년대 전후, 그 전후에 막 형석을 갖고 진짜 색수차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뭐 대구경의 유리를 실제로 정밀하게 가공을 해갖고 비구면 렌즈를 만들고, 그랬을 땐 굉장히 기술력이 뛰어났고 가공이라든가 그런 코스트, 돈, 돈도 굉장히 비쌌던 렌즈들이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캐논이 실용화했던 아까 이제 플라스틱을 갖고 만든다거나 유리 몰드라든가 이런 이제 실용화하면서 이제 그 각 비구면 렌즈들이 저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실제 형석을 가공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인공 형석, 캐논에서 이제 그걸 UD라고 쓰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이제 점점 점점 가면 갈수록 렌즈의 같은 성능을 나오면서도 렌즈의 가격들이 좀 내려가는 그런 것들이 있죠.
유리 몰드. 예, 맞아요. 조금 더
음, 음,
근데도 저도 이번에 찾아오면서 봤더니 RF 렌즈 기준으로 많이 봤었거든요.
RF 렌즈 싸지 않죠?
예, 보니까 50mm 1.8 있잖아요.
음, 음,
그 일반 렌즈는 한 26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음. 그 충분해요.
근데 예, 50mm 1.2 L렌즈 같은 경우는 거의 11배 차이가 나요, 가격이.
그 정도 성능도. 예. 어. 그러면 성능에도 차이가 있을까요?
270만 원.
밝기 외에? 제가 볼 때는 성능에 큰 차이 없어요.
어,
조리개를 뭐 예를 들어서 같이 5.6 정도 조인다 그러면 성능 차이 없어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가격,
비구면 렌즈를 채용하는 거는 렌즈의 성능을 실질적으로 더 높이기 위해서 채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라이카 같은 경우는 주미크론에도 비구면을 적극적으로 채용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건 절대치의 성능을 높이기 위한 행위이긴 건 맞고, 근데 일본의 보통의 회사들에서 비구면 렌즈를 채용하는 경우는 렌즈를 밝은 렌즈를 만들면서 잔존 수차량이 커지기 때문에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비구면 렌즈를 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1대1로 따진다 그러면 1.2 L렌즈나 1.8 렌즈나 성능 차이는 없다고 저는 봐요. 실질적으로 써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근데 가격 차이 10배 이상 벌어지죠.
예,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렇게 얘기해도 될지 모르지만, 어떤 밝은 렌즈를 그럼 왜 그렇게 계속 만들어내려고 하느냐. 그거는 이제 각 메이커의 기술 과시라고 봐도 돼요. 우리는 이런 것도 있어.
만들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자동차에서도 제가 가끔 비교를 해드리는데, 12기통, 엔진 12기통, 보통 8기통이면 웬만한 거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음,
12기통을 만들고, 요즘은 12기통 잘 안 나오죠. 그런 것도 보통 8기통도 요즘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laughs> 요즘에는. 근데 이제 그거 자동차는 또 그 자동차들의 매력이 있거든요. 기통수에 따른 매력이 있는데, 카메라 렌즈의 밝은 것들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얼마만큼 그 렌즈를 그만큼 다 밝은 거를 쓸 수 있느냐. 그것도 우리는 좀 진지하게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어쨌거나 또 삼천포로 빠질 뻔했어요.
예.
<laughs> 정상훈님 L렌즈 많이 써보셨어요?
저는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어, 음, 음,
일단 캐논 자체를 잘 안 써보기도 했고, 그래서 뭔가 캐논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고, 이제 L렌즈는 일단 가격이 비싸니까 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고, 예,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뭐 바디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안 쓰다 보니까, 어, 아직까지 못 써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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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색수차를 제거를 하는 거는 보통 망원 렌즈 쪽에서 색수차가 많이 생겨요.
예,
장파장 쪽, 장렌즈 쪽, 초점거리가 긴 장렌즈 쪽에서 우리가 근데 요즘은 그냥 망원 렌즈라고 보통 그러죠.
예, 맞아요.
망원 렌즈. 예전에 이제 장초점 렌즈, 뭐 단초점 렌즈 이렇게 쓰기도 했는데 그게 엄밀하게 따지면 기계 구조적으로 조금 틀려요.
어, <laughs> 음,
망원 렌즈하고 장초점 렌즈는 달라요.
아,
그 초점거리가, 이거는 또 설명하면 또 10분 가니까 <laughs> 이거 어디선가 내가 사진통장에서 말씀해 드린 것 같은데 엄밀하게 따지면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그냥 그렇게 망원 렌즈라고 표현을 하면 보통 망원 렌즈에서는 색수차를 제거한 렌즈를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망원 렌즈라고 하시면, 어,
단초점 렌즈에 그냥 50mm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렌즈를 조금 어두운 거 써도 조리개 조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굳이 뭐 굉장히 밝은 거, 뭐 1.2, 막 1.4 이런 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은 활용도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별 차이가, 예, 예,
그러니까 가성비를 따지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근데 망원 쪽에서는 아무래도 색수차를 제거한 렌즈가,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색수차를 제거한 렌즈가 아니면 조리개를 조여서 해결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건 성능이 많이 좋죠.
그 보니까, 뭐 조리개도 거의 뭐, 캐논도 보니까 망원에서 뭐 2.8? 4 고정 조리개?
2.8, 뭐 단초점 렌즈 가면 1.8, 뭐 이런 것들도 있죠.
요 정도 되더라고요. 예, 아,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니까, 아, 비싼 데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1.4도 있고 뭐 <laughs> 그런 것들이 있는데 망원에서는 아무래도 또 유리하죠.
예.
어쨌거나 제가 써본 캐논의 L렌즈는 top class 렌즈다. 그 돈 값어치는 한다.
음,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 L렌즈도 렌즈마다의 특성이 하나하나 있거든요. 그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쓰면은 모르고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퀄리티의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사진을
그런 부분들도 언제 시간이 되면 한번 제가 좀 다뤄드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질문하신 분 성함까지는 좀 말씀드리기 뭐하고요.
예,
이 방송 보실 텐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질문하셨던 렌즈 여건이 되면 사셔도 됩니다. 좋은 렌즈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뭐 할 얘기 있으신가요?
저도 L렌즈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
써보고 싶으세요?
<laughs> 예, 바디가 없어서.
바디는 있어요?
근데 캐논으로 써볼 생각이 아직까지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예, 캐논 기회가 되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구나. 한번 써봐요. 한번 써보세요. 매력적인 렌즈고 또 백통 렌즈도 있잖아요, 캐논.
예, 유명하죠.
그거 이제 열 차단 때문에 그거 제가 한번 다뤄드렸잖아, 사진통장에서.
예, 예, 예.
그런 것들도 있고, 예전에는 보도사진가 기자들 니콘을 많이 썼는데 어느 순간에 캐논으로 다 바뀌어갖고 이제 백통 향연을 백통에 그 <laughs> 줄을 딱 세우는 거잖아요.
음, 예, 예.
올림픽 때 보면. 그래요.
캐논 L렌즈 좋은 렌즈고요. top class의 렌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송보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